When you go, I'm sad. 'Cause you are my one love. I like my life with you. 'Cause you are my one love. When you go, I'm sad. 'Cause you are my one love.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니얌입니다. 안녕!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봄 패션하울 영상을 찍었잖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기도 했고 이번에는 조금 더 다양한 쇼핑몰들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많은 쇼핑몰과 다양한 옷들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번 영상은 정말 놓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진짜 산뜻산뜻하고 색감 맛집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져왔으니까요. 놓치지 말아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색감이 너무 예쁜 니트들과 가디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니트는요. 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니트예요. 정말 누가 봐도 봄봄한 컬러인데요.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쫀쫀해요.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 되게 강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는 편이라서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컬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각각 스타일의 컬러로 선택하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Warm tone, cool tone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로 골라봤는데요. 확실히 핑크색 컬러는 정말 봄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누구나 잘 어울리실 것 같고 봄 warm tone이신 분들은 무조건 완전 추천해드리는 니트이고요. 이 컬러는 cool tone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확실히 포카리 스웨트를 마신 듯한 그런 청량감이 있는 니트예요. 추에는 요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코디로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니트는 짜잔! 저는 여기 단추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바로 구매했던 제품인데요. 여기가 언더비라는 곳의 쇼핑몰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언더비라는 쇼핑몰은 색감을 정말 잘 뽑아내요. 특히 봄 컬러를 굉장히 잘 뽑아내서 봄에는 저는 무조건 언더비를 하루에도 몇 번씩 들락날락 거리거든요. 그 언더비의 대표 상품으로 요 니트가 굉장히 유명해요. 입으면 사진도 굉장히 잘 나오고 어떻게 코디하든 그냥 매치가 잘 되고 산뜻한 느낌이 가득가득 드는 그런 니트입니다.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고 핏도 굉장히 잘 뽑으셨더라고요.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넉넉한 니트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껴입기도 가능한 그런 니트입니다. 짜잔! 요것도 굉장히 색감이 예쁘죠? 요것도 언더비 제품이에요. 요렇게 흔하지 않은 색감을 굉장히 잘 뽑아내거든요.
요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메이드 제품인데 약간 옐로우랑 그린 컬러를 섞어놓은 듯한 그런 니트예요. 요거는 입자마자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니트 같지가 않은 그런 니트인데요. 제가 키가 168인데 약간 짧은 그런 기장이더라고요. 손을 들면 살짝 배꼽이 보일랑말랑 할 그 정도의 니트니까 조금 참고해주시고 키가 아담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예쁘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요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약간 소라색, 민트색 컬러의 니트예요. 짠! 생각보다 타이트하게 나와가지고 이너 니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켓, 트렌치 코트 안에 코디하기 굉장히 좋은 니트입니다. 입었을 때 느낌도 좋고 요것도 굉장히 제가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니트입니다. 추천! 이번에는 오렌지. <laughs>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남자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요거는 남녀 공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편안하고 질 좋은 니트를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여기 쇼핑몰이 제가 아는 오빠가 운영을 하는 쇼핑몰인데 오빠가 되게 진짜 질 좋은 제품만 가져오거든요. 그걸 저도 알아서 그런지 종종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남자친구랑 커플 니트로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고요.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질 좋은 니트, 약간 넉넉한 니트, 편안한 니트 찾고 계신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요거는 크롭 니트예요. 길이를 조절하는 끈이 있어가지고 체형에 크게 상관없이 조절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크롭 니트는 보통 약간 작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니트는 크롭이라고 하지만 굉장히 넉넉해요. 내가 조금 통통하다 할지라도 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키니보다는 약간 넉넉한 사이즈의 팬츠랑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힙한 스타일 아시죠? <laughs> 요거는 이너로 입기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저는 트렌치코트 안에 입으면 굉장히 포인트가 잘 살더라고요, 색감이. 그래서 저는 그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컬러 자체가 약간 형광 연두색 느낌이에요. 나들이 갈 때 입고 싶은 그런 룩의 이너라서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그리고 니트 밑에는 약간 프릴프릴하게 꽃처럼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약간 어깨 라인 이런 포인트 이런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컬러 하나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런 느낌입니다. 짠! 요즘에 약간 이런 나시 오프숄더 티가 굉장히 유행이더라고요. 쇼핑몰에서도 진짜 다 볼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이 저는 쇼핑몰에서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여기 안에 있는 나시는 지금 제가 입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게 빠져있더라고요. 이게 나시는 길이가 굉장히 긴데 요 겉에 오프숄더는 또 길이가 짧아요. 나름 수위 조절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나시 오프숄더예요. 하지만 여기 팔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해가지고 약간 팔 부분이 돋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요거는 막 엄청 강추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가격 대비 입을만한 것 같아요. 추천! 또 같은 종류의 오프숄더 나시티인데요. 요거는 아까 거보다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손이 더 자주 가더라고요. 요거는 아까 거보다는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게 누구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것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은 또 제가 좋아하는 블라우스와 원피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숙하죠, 여러분? <laughs> 제가 브이로그에서 굉장히 많이 입고 나와서 여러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그런 셔츠입니다. 이 셔츠는 제가 지금까지 구매해본 셔츠 중에 가장 만족했고 가장 핏이 좋았고 딱 입는 순간 부드러운 그 느낌, 그리고 청바지에 넣었을 때 딱 떨어지는 그 핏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 목이 굉장히 답답한 셔츠들이 있어요. 요거는 단추를 풀면 깃이 딱 이렇게 자리를 잡아줘서 답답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입니다. 언더비는 셔츠도 맛집이에요. 짠! 다음은 사랑스러운 하트가 그려져 있는 짠! 블라우스입니다. 요거는 그냥 진짜 러블리해가지고 주문을 해봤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박시하고 일자예요. 라인이 들어가 있지 않아가지고 라인을 조금 청바지에 넣어가지고 잡아서 입으면 예쁘실 것 같습니다. 귀여운 블라우스 원하시면 추천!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단추랑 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블라우스예요. 화이트 팬츠랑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매치를 해줬더니 굉장히 어울리더라고요. 이거는 입어보고 알았는데 어깨가 굉장히 포인트가 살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깨가 넓으신 분들한테는 어깨가 더 살아 보이니까 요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어깨가 조금 좁아서 컴플렉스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끝! 다음은 그냥 흰색 셔츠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너무너무 기본템으로 잘 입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요것만 단독으로 입지는 않고 항상 자켓 안에 입는다든지 니트 가디건 안에 입는다든지 이렇게 코디를 해줬는데요. 굉장히 예뻐요. 컬러감 있는 속옷을 입을 경우에 다 비쳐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피스에도 니트에도 자켓에도 코디하기 굉장히 쉬운 그런 셔츠니까요. 하나쯤 소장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 다음 블라우스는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라우스예요. 굉장히 사랑스럽잖아요. 저는 블라우스는 약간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를 좋아하는데 제가 딱 좋아하는 블라우스여서 바로 질렀습니다. 약간 프릴프릴하고 샤랄라한 느낌의 블라우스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원피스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짠! 이거 보자마자 너무너무 정장스럽기도 하고 고급스러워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아까 소개해드린 셔츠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모델 언니가 그렇게 입고 있어가지고 저도 똑같이 코디를 해줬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조금 라인이 타이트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르신 분들, 보통 체형보다 조금 마르신 분들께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도 약간 힘주고 입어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조금은 힘들지만 너무 예뻐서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고급스러운 원피스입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숏 원피스예요. 제가 항상 롱 원피스만 입다가 요즘 숏 원피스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살짝 추천을 해드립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팔이 전체가 시스루예요. 그래서 조금 보일락말락하는 그런 매력이 있고요. 팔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 원피스 자체의 기장이 막 짧은 건 아닌데 속바지 기장이 조금 짧더라고요. 키가 아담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원피스예요. 저도 키가 큰데 그래도 아예 못 입을 정도는 아니었어서 예쁘게 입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팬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진짜 여러분, 제가 인생 팬츠 쇼핑몰을 찾았어요. 진짜 너무 감격스러운데 98도씨라는 쇼핑몰이에요. 이 쇼핑몰에는 다른 거는 사실 그냥 평범하다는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팬츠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두 가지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요. 짠! 요런 데님 팬츠예요. 요거는 허벅지가 조금 넉넉하면서 종아리로 떨어지는 일자 팬츠인데요. 제 다리가 막 엄청 두껍다 이건 아닌데 모양이 조금 예쁘지가 않은데 요 팬츠는 그거를 진짜 커버를 완전 잘해주더라고요. 핏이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뒤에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더라고요. 98도씨에서 만든 팬츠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팬츠 말고 여러분들이 구경하시다가 하나 정도는 꼭 도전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laughs> 두 번째 팬츠는 제가 지금 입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여기요? <laughs> 화이트 팬츠예요. 제가 화이트 팬츠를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진짜 온라인에서 성공하는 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후기가 너무 좋길래 속는 셈 치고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예뻐요. 뭔가 허벅지는 조금 타이트한데 종아리는 넉넉한 약간 그런 팬츠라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종아리 모양이 조금 안 예쁘다, 컴플렉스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릴게요. 정말 정말 예뻐요. 아무튼 98도씨 팬츠들 완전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제 자켓과 코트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는 제가 정말 애용하는 뉴먼데이에서 구매한 자켓인데요. 짜자잔! 요거는 입자마자 진짜 좀 놀랬어요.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요거는 가격대가 꽤 있는데 그만큼 진짜 탄탄하고 입었을 때 그 묵직함이 좀 달라요. 저렴한 것들과는. 그리고 굉장히 단독으로 지금부터 입어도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두께감이었고요. 이거는 약간 존꾸할 때 꼭 입고 싶은 그런 자켓입니다. 특별한 자리나 존꾸할 때 꼭 요거를 입고 나갈 만큼 제가 진짜 입자마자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던 그런 자켓이에요. <laughs> 요것도 뉴먼데이 제품인데요. 제가 소장하고 있는 자켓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뉴먼데이 외투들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입었을 때 되게 가벼운 느낌인데 따뜻하고 착용감이 좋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자켓이 이 친구예요. 컬러감도 산뜻해서 봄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런 것도 굉장히 딱히 코디가 필요 없어서 정말 정말 애정하는 그런 자켓입니다. 이거 진짜 추천! 요거는 가성비 굉장히 좋은 자켓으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코디를 한 듯한 그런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자켓이에요. 그래서 봄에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팬츠에 요것만 입으시면 커리어 우먼, 나는 꾸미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꾸민 것처럼 봐주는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아무튼 굉장히 괜찮은 가성비 트위드 자켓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트렌치코트를 짜자잔! 제가 트렌치코트가 약간 가을 느낌 많이 나는 트렌치코트는 있는데 이런 크림 컬러의 트렌치코트를 처음 입어봐요. 그래서 입어봤더니 확실히 산뜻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시면 굉장히 색감을 잘 뽑았어요. 가을에만 트렌치코트 입을 순 없잖아요. 봄에도 트렌치코트 입어야죠. 기장감도 딱 좋아요. 아담하신 분들이 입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기장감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야상이에요. 이게 되게 얇아요. 그래가지고 딱 입었을 때 굉장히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일단 가격이 굉장히 조금 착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었고요. 딱 입었을 때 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것도 딱 제가 좋아하는 꾸안꾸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두께감이 굉장히 얇아서 여름에 쌀쌀할 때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요거는 자켓이에요. 굉장히 정장스러운 자켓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는 제가 색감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입어보고는 생각보다 핏이 너무 좋아서 조금 깜짝 놀랐던 그런 자켓입니다. 블랙 자켓이나 브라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선호해서 입진 않아요. 근데 이런 산뜻한 느낌 컬러의 자켓은 좋은 뜻으로 가벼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만족하면서 입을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 요거는 뭐 화이트 바지, 블랙 바지, 청바지, 슬랙스 정말 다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 하울 때 코디했던 신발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짜잔! 장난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보이는 신발이죠. 일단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밝은 톤이라 그런지 어떤 코디에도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너무 예쁘고요. 제가 한두 달 정도 신어봤는데 한 번도 발이 아프거나 그랬던 적이 없어요. 코디하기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 제품, 짜잔! 요거는 어디 거지? 요거는 기본 블랙인 듯 싶지만 뒤에가 요렇게 밴딩이라고 해야 되나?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잘 벗겨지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벗어보려고 해도 잘 안 벗겨져요. <laughs> 제가 발볼이 조금 넓은 편인데도 굉장히 착용감도 좋고 코디하기도 쉽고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요 신발도 그렇고 아까 신발도 그렇고 다 정 사이즈로 딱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패션하울은 조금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 촬영하는데도 조금 오래 걸렸어요. 배터리도 한번 갈아 끼우고 굉장히 바빴는데 틀렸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올 봄에 우리 모두 이렇게 산뜻하고 예쁜 옷 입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 came here for your la la love, la la love. I came here for your la la love, la la love. Whoa. They say be careful what you wish and see. I just did granted. Here I am, take the seat and plant it. La la.